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호서예술실용전문학교 애완동물학부에 있는 강성호 교수라고 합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강아지와 산책을 할 때 강아지가 목줄에 목이 졸려서 캑캑거릴 정도로 너무 앞서 나가려고 합니다. 목이 졸려 캑캑거리는 본인도 괴로울 텐데 개의치 않고 리드줄이 팽팽해질 정도로 내 다리에 힘을 주고 계속 앞서 나가려고 해요. 어쩌면 좋죠?
이 질문을 하시는 분은 이미 이 행동이 나온 지가 꽤 상당히 오랜 시간이 좀 된 것 같아요. 원래 강아지 목줄 산책 훈련을 처음부터 전혀 모르시는 것 같아요. 원래대로 할 것 같으면 이것도 단계가 있는데요. 처음에는 목줄만 걸어 놓습니다. 그래서 목줄에 대한 트라우마나 어떤 거부감을 없애야 돼요. 그걸 목줄을 걸어 놓고 3일 정도만 지나면 이 아이가 목줄에 대해서 이제 거부감이 없어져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냐면 그 다음에는 이제 리더줄을 겁니다. 그러니까 다 걸지 말고 리더줄을 걸 때는 이 아이가 만약에 걸어갈 때 이 리더줄이 절대로 뒷발에 걸리면 안 돼요. 왜냐하면 뒷발에 걸려갖고 넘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절대로 뒷발에 걸리지 않게 이 정도 선에서 중간선에서 해갖고 목줄, 그 리더줄을 채워놓고 그냥 놀게끔 하세요. 그것도 한 2, 3일 정도? 그리고 난 다음에 이리와 훈련을 시킨 게 가장 편합니다. 리더줄이 있는 상태에서 이리와를 해서 오면 어떻게 해요? 칭찬해 주든가 먹을 거 준다든가 장난감을 보여주시면 돼요. 그 앞으로 나가는 아이들의 성향은 모든 개들은 다 앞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그걸 이제 리턴할 수 있는 것들을 훈련을 일단 먼저 시키는 게 훨씬 더 훈련 성과가 빠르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이거는 목줄에 대해서 리더줄에서 전혀 모르는 처음부터 시키는 상태이고요. 이미 질문자의 질문처럼 이미 목줄을 채우고 산책을 나가는데 앞서던 애들은 소위 말하는 인이 배겼어요. 이미 습관화가 됐다는 거죠. 습관화가 되는 아이가 사실은 훈련시키기가 더 힘들어요. 그러면 이제 물론 이리와 훈련, 제가 얘기했는 훈련을 반복적으로 시키면서 할 수도 있겠지만 극단적인 방법과 천천히 가는 방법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줄을 짧게 잡고 가는 방법에 같이 나란히 가는 방법, 그리고 만약에 이 아이가 앞장서면 내가 뒤돌아서서 부르는 방법, 불러서 오면 같이 가다가 또 앞장서면 다시 반대 방향으로 부르는 방법. 그래서 보조가 맞춰지면 어떻게 해요? 보조라는 것은 내 바로 옆에 왼발에 바로 어깨가, 강아지 어깨가 걸렸을 때 칭찬해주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의 극단적인 방법이, 이 방법은 잘 안 쓰는데요. 정말 우리 아이를 통제가 불능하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내가 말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실제적으로 말뚝을 써도 됩니다. 말뚝에다가 예를 들을게요. 말뚝에다가 우리가 줄을 묶어 놨다고 생각을 합시다. 근데 이 아이는 줄을 묶어 놓은지를 모른다고 가정을 한 상태에서 내가 길을 걸어가요. 이제 산책을 하는데 그럼 어떻게 해요? 강아지가 먼저 앞장서서 갑니다. 근데 이미 이 줄은 말뚝에 박혀져 있죠. 그러면 자기가 생각도 없이 가다가 목줄이 땡 하고 어떻게 해요? 쫄리기 시작해요. 깜짝 놀라겠죠. 그럴 때 우리 주인이 빨리 부릅니다. 자기 쪽으로 빨리 오라고. 그러면 이 아이는 목줄 때문에 약간의 겁을 먹을 것이고, 대신에 주인 앞에 오면 이 겁이 사라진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을 해요. 이걸 반복적으로 10번 정도를 하면 그 다음부터는 주인 옆에 안 떠나려고 합니다. 왜? 앞장서고 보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안 좋은 일이 생기더라는 거죠. 그 일종의 강아지 입장에서는 나쁜 트라우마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좋은 트라우마예요. 그러니까 앞장서니까 안 좋은 일이 생긴다. 이 생각을 심어주면 오히려 더 빨리 옆에서 산책 훈련이 빨리 끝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뭐 굳이 이렇게 극단적인 방법을 쓰지 않아도 되는데, 그 이제 말뚝 대신에 내가 같이 가면서 조금씩. 근데 제일 문제는 뭐냐면요. 목줄 훈련시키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첫 번째로 하네스를 먼저 서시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저희들은 이제 강아지의 어떤 동물보호 차원에서 하네스를 많이 쓰잖아요. 사실은 하네스를 왜 쓰면 안 되냐면, 내가 통제를 하고 싶다면 그런 룰을 먼저 정해야 되는데요. 예를 들면 소에다가 고삐를 안 채우고 소에다가 목줄을 채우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아마 소는 아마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힘에 의해서 이미 멀리 달아나고 없을 수도 있다는 거죠. 방종을 할 수밖에 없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고삐나 목줄의 의미는 굉장히 큰데요. 처음에 가르칠 때는 어떤 절대적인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이게 강아지가 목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목줄의 중요성은 더 이상 얘기도 안 해도 되지만은 한 번씩 당하신 분도 있어요. 로드킬 당했을 때. 내 아이가 목줄 적응이 안 돼서 만약에 로드킬을 내 보는 앞에서 아스팔트에서 죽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끔찍하죠? 근데 그 끔찍함이 어떻게 보면 하네스만 채워서 그럴 수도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면 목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정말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목줄로 목에다가 목줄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보통은 이제 나일론으로 된 끈을 쓰면 되고, 그게 좀 힘드실 것 같으면 젠틀 리드를 써도 되고요. 그것도 힘들 것 같으면 초코체인을 써도 무방합니다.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계속 목줄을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안 돼요. 잡아당기면 강아지는 아파서 더 나가려고 하는 거가 있어요. 이거 있잖아요. 물고기가 잡히면 나 잡았으니까 나 졌다 하고 수면 위로 올라오는 거 보셨나요? 아니죠. 어떻게 해요? 더 도망을 가려고 합니다. 목줄이 잡아당기면 당길수록 강아지는 더 도망가려요. 어떻게 해요? 항상 주인 옆에서는 느슨해야 됩니다. 목줄이 없다시피. 근데 여러분들 그게 잘 안 돼요. 무조건 나보다 힘이 약한 동물이라 생각해서 그런지 무조건 잡아당겨요. 앞으로 가도 잡아당기고 옆으로 있어도 잡아당기고. 여러분의 모습을 오늘 바로 동영상을 찍어서 보세요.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일단은 그 행동부터 멈추셔야 돼요. 항상 개가, 내 아이가 내 옆에 있으면 항상 편안하다는 것을 느끼게끔 해주고요. 만약에 앞질러 가면 낚시줄 하듯이 툭툭툭 건드리시면 툭툭툭 채워지요. 이걸 확 잡아당기시면 안 돼요. 그러면 애가 더 놀라서 더 도망을 갑니다. 이런 교육은 사실은 혼자서는 하기 힘들고요. 이런 것도 전문가, 전문 훈련사나 전문가들하고 반드시 상담을 하시면 언제든지, 얼마든지 좋은 개선책이 바로바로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